안녕하세요. 친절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카니발 4세대 차량이고요. 차량 등급은 7인승 시그니처 차량입니다. 2021년식이고요. 키로수는 83,000km 정도를 운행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만 단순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스타일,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는 스타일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프로젝션 타입 LED 헤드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 휀다 부분 깨끗하고 앞쪽 휠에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문과 뒷문 모두 다 깨끗하고요. 뒤쪽 휀다도 깨끗하고 뒤쪽 휠에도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와 범퍼 부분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 휀다도 깨끗하고 뒤쪽 휠에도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문과 앞문도 모두 다 깨끗하고요. 앞쪽 휀다도 깨끗하고 앞쪽 휠에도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네트에도 돌틴 자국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니터링 팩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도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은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현재 키로수는 83,000km 정도를 운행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유보내비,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팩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surround view 옵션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도 모두 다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싸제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후측방 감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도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walk-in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는 연식 키로수 대비 깨끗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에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2열과 3열 수동 커튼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내부 상태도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카니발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사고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교환이 있긴 하지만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83,000km 정도를 운행은 했지만 키로수 대비 외관 상태와 실내 상태가 아주 깨끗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내장 모두 기스가 전혀 없는 상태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도 완전 풀옵션 차량은 아니지만 웬만한 옵션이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풀옵션급 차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로수가 아직 10만 키로가 안 됐기 때문에 엔진 미션 보증은 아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제목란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친절한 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판매하기 때문에 중간 마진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